도구들이 들어있고요. 이거는 이런 고무 같은 양면 테이프인데 이게 굉장히 안 떨어진다고 합니다. 나중에 제거하기 불편하기 때문에 양면 테이프를 사용하는 게 좋다고 하네요. LG 정품 배터리네요. 사이트에 판매할 때는 이 LG 로고가 없었는데 아마도 저작권 문제 때문에 그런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보면 이렇게 뒤에가 많이 벌어져 있는 상태죠. 헤어드라이기로 가열해서 나머지 제거를 먼저 해줍니다. 테이프가 남아있는데 깔끔하게 제거를 해줍니다. 3mm짜리 테이프를 따로 구매를 했고요. 대략 본드기를 다 제거를 했고요. 안쪽도 테두리 깔끔하게 다 제거를 했고요. 십자 드라이버로 볼트를 풀어주고 여기 볼트가 하나 더 있는데 이 안쪽에 커넥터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새 걸 보면 이런 식으로 연결된 걸 확인할 수 있죠. 당겨서 빼내고 부품 배터리 안에 이렇게 양면 테이프로 붙어 있었습니다. 이 용지를 떼어내면 이 자체에 양면 테이프가 붙어 있습니다. 다른 분들은 이 볼트를 다 풀어서 할 텐데 그럴 필요 없이 단자가 위쪽에 놓아주면 됩니다. 구멍이 아니라 저 위쪽에 그냥 얹혀지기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올려서 얹혀주고 살짝 놓은 상태에서 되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전원을 연결하고 불이 들어오죠? 이 부분을 여기 끼워주면 됩니다. 전원을 켜보면 이제 그대로 다시 조립을 해주면 됩니다. 배터리 결합은 됐고요. 양면 테이프를 제거를 해줍니다. 완료했고요. 이제 부착하기 전에 렌즈를 좀 깨끗하게 닦아주고요. 스위블도 잘 되고요. 전원을 마지막으로 켜면 완성입니다.